언어 모델은 좀 복잡해 보여가지고 이, 이거를 보지 마시고 그냥 다음 단어의 예측, 이 언어 모델이 되게 중요한 컨셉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약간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내가, 제가, 제가 이렇게 했을 때 그 다음 단어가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대강 예측할, 제가 오늘 뭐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또 무슨 단어가 나올까요? 제가 오늘 강연을 뭐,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음 단어가 뭐가 나올까요? 그게 언어, 그걸 예측할 수 있는데 예측의 정확도를 올리는 게 언어, 정확한 언어 모델이 되는 거고, 정확하지 않은 <laughs> 언어 모델은 틀리게 예측하는 게 아, 틀린, 뭐 정확, 정확하지 않은 언어 모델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언어 모델을 매일 사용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휴대폰에서 언어 모델이 이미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뭘 텍스트를 치시거나 카톡을 하시거나 할 때 이렇게 치면은 뭔가 나타나지 않아요? 음. 컴퓨터 옛날보다 많이 정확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것도 딥러닝 기반으로, 어, 이전에는 통계 모델에서 딥러닝 기반으로 다 바뀌었어요. 그 생성형 에이아이도 여기에 다 붙어 있는, 여러분들이 이미 쓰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그러면은 얘가 그 휴대폰이 그 뒤에 내일 다음에 뭘 할지 아침인지 뭐 오후인지 뭐 이런 단어들을 던지고 무시하는 경우도 많지만 이거를 영어권에서는 굉장히 많이 활용해요. 한국보다는 이상하게 영어권의 분들이 많이 더 이 언어 모델을 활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많이 쓰시는데 검색할 때 네이버 검색하시면은 무엇을 하면은 쭉 뜨잖아요. 거기에 보면 도와드릴까요? 뭐 무엇을 영어로 뭐 이렇게 쭉 나오고 구글이랑 좀 보시면은 좀 다르게 나오죠. 왜냐하면은 갖고 있는 데이터가 다르기 때문에 학습이 좀 다르게 된 거죠. 학습이 좀 결과가 달라서 이 같은 알고리즘은 똑같은데, 그러니까 뭐 똑같다기보다 비슷한데 네이버에서 쓰는 거랑 구글에서 쓰는 거랑 알고리즘이 비슷하지만 이 갖고 있는 데이터에 따라서 어느 게 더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겹치는데 순서가 다르고 뭐 그렇죠. 근데 이게 저희가 많이 이미 여러분들은 성성, 생성형 에이아이를 쓰시고 계신 겁니다. 왜냐면 이게 언어들, 그러니까 단어가 생성이 되고 있는 거죠. 뒤에서. 다음을 예측하는 거죠. 언어 모델. 다음 단어를 예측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지, 질문해도 됩니까?
네네, 하세요. 네. 어, 저 이제 천천히 할게요.
아까
<laughs>
다음 언어 예측에 아까 통계에서 저
음, 네.
딥러닝.
딥러닝으로 갔다고 그랬는데 통계도 데이터고 딥러닝도 데이터인 것 같은데 차이가 뭔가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여기에 shallow와 딥. 그러니까 모델이 통계도 사실은 수학적인 거고 딥러닝도 사실은 음, 다 수, 숫자거든요. 숫자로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통, 보통 제가 통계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거나 이 선형 모델, shallow 뭐 다 비슷한 톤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함수가 간단한 선형 함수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거냐 아니냐를 그 수학 시간에 어, 다항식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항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선형 모델들이고요. 딥러닝은 다항식으로 표현이 안 돼요. 더 복잡하기 때문에 다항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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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가 되는 거죠.
행, 행렬, 행렬, 행렬은 딥러닝에 해당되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어요. 근데 행렬이 그냥 이 차원이 아니라 뭐 삼 차원, 근데 삼 차원에 삼 차원, 삼 차원에 삼 차원에 삼 차원 뭐 이렇게 되시는 걸로 되는 걸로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얘는 뭐 그냥 이 차원으로 끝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은 힘이, 그러니까 이걸 그 표현력이라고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문용어로 표현력이라고 하는데 표현력이 얼마나 세냐, 복잡한 상황을 표현할 수 있냐. 좋은 질문이세요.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얼마나 표현을 복잡한 걸 할 수 있냐. 얘는 간단한 것밖에 못한다. 얘는 복잡한 것까지 할 수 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를 이게 한 레이어만 있다면은 아주 간단한 것밖에 표현 못하는데 여러 개의 레이어를 쌓음으로 해서 복잡한 것까지 표현이 가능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래서 이 언어 모델이 쓰는 데가 많고 뭐 아까 검색도 들어가지만 뭐 감성 분석, 아, 이 사람이 이 물건을 좋아하냐 아니냐 이런 감성 분석, 문자 인식, 뭐 이 그 구글이나 네이버가 이게 정보 검색이에요. 정보 검색 분야, 그다음에 음성 인식 분야, 다양한 분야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통계적인 면에서 신경망 기반으로 점점점 더 딥해지는 거죠. 점점점 딥해지고 아까 제가 키워드로 트랜스포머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죠. 그 역사에서 어디 가서 트랜스포머 말씀하시면 놀라실 거예요. 아, 그걸 어떻게 아시지? <laughs> 이천십칠 년에 나와서 사실은 세계를 변경, 변화시켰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트리거를 시킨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많이 요즘 나오는 단어가 엘엘엠이라는 엘엘엠 이런 얘기 또 많이 해요. 뉴스를 보거나 신문 보시면은 엘엘엠 대규모 언어 모델인데 아까 말씀드린 트랜스포머 구조를 이용한 거죠. 근데 뭘 그렇게 잘했을까? 이 안에는 제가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린 방대한 데이터를 갖고 있다. 이전에는 방대한 데이터가 없었냐? 없었어요. 방대한 데이터가 점점 더 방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의 학습 방법들은 아까 shallow와 딥도 있었지만 좋은 학습 방법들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효율적인 학습 방법들. 그러니까 학습을 하려면은 이전에는 사람이 일일이 tagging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이 버섯을 사진을 찍어서 이게 독버섯이냐 식용버섯이냐 독이 있냐 없냐를 구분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짠다고 했을 때 사람이 일일이 예시로 학습을 위해서 자, 이게 점이 있으면 독버섯 또는 색깔이 너무 어, 빨개, 빨간색이 있으면 독버섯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뭘 해야 되나, 뭐 주기가 너무 짧으면은 독버섯 뭐 이렇게 쭉 한 백 가지의 버섯을 주면 전문가가 얘는 독버섯, 얘는 독버섯 아닌 거 yes, no로 쭉 tagging을 하면은 그걸 가지고 학습을 해서 학습한 모델이 생겨요. 학습한 결과가 생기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새로운 버섯 그림이 들어오면은 얘가 버섯, 독버섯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데이터가 이렇게 많으니까 누가 버섯, 독버섯을 일일이 하겠습니까? 뭐 전문가가 앉아갖고 일일이 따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새로운 학습 방법이 필요한 거죠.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그래서 여기는 자가학습, self-supervised. 이거 self-supervised라는 단어를 또 아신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놀라실 겁니다. self-supervised라는 방법이 아, 최근에 많이 쓰이는 방법이거든요. 자가학습, 스스로 학습, 한국, 그러니까 사람도 스스로 학습하잖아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나왔어요. 이 어떤 예시만 하나 드리면은 이제 문장을 우리가 이 뉴스나 책에 되게 많은 문장들이 있죠. 문장의 데이터는 많아서 거기에 단어들을 하나씩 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을까? 제가 오늘 그 선릉역 근처에 여기 이름이 더모 더 어, 아이타워에 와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타워.
이런 문장이 있죠. 거기에 중간중간에 제가 다음에 뒤에는 오늘을 빼고 그 오늘을 마치도록 학습하는 거예요.
음.
강연이라는 단어를 빼고 또 강연을이라는 단어를 맞출 수 있도록 학습하는 거고, 또 뭐가 있을까? 그 여러분 반갑습니다 할 때 반갑습니다를 숨기고 그 뒤에 반갑습니다를 예측하도록 학습을 시키고, 그래서 일일이 전문가가 그런 경우에 필요 없죠. 그냥 단어를 하나씩만 빼고 넣고 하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문장 안에서 가려진 단어를 예측한다고 중간에 써 있는데요. 그럼 다음, 다음 문장 내가 제가 아 반갑습니다. 뭐 그 다음에 나올 만한 다, 다, 다음 문장을 또 예측하도록 자가학습 방법입니다. 굉장히 심플한 아이디어인데 이게 획기적으로 획기적으로 지금 음, 이 성능을, 이 딥러닝의 성능을 많이 올렸습니다. 말씀드린 아까 언어 모델, 언어 모델, 트랜스포머, 자가학습 뭐 이 세 가지 단어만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의미를 아시는, 아시게 되는 겁니다. 다른 얘기는 좀 복잡해서 빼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피티라는, 이 지피티와 뭐 버금가는 버트라는 이런 모델들이 이 트랜스포머 기반들의 모델들이 이렇게 학습이 되는 거예요. 이런 자가 학습을 데이터가 많으니 그냥은 안 되고 이런 방법들을 써서 학습을 시킨다. 자, 이렇게 학습을 시키는 언어 모델. 아까 언어 모델은 혹시 제가 언어 모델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언어 모델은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게 단어.
그렇지.
다음 단어를 예측하면은 저희가 다음 단어를 계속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내가 오늘 뭐 날씨가 란 단어를 생성하고, 그럼 오늘 날씨가, 그 다음에 오늘 날씨가 어떻죠? <laughs> 선선하니, 뭐 선, 아침에 선선하더라고요. 선선하니, 뭐, 어, 기분이 좋다. 뭐 이렇게 계속 하나씩 단어를 하나씩 생성할 수 있는 거죠. 하나, 그 다음 단어 예측하고, 그 다음 단어 예측하고. 근데 그 예측하는 모델은 사람들이 쓴 문서, 문서들, 뉴스나 책에 있는 문서들에 있는 거를 가지고 흉내를 내는 거죠. 그 다음 단어를 뭘 예측할지.
그래서 뭐 이 저의 책이나 또는 뉴스나 인터넷에 있는 것들이 인간의 창의성을 나타낸다고 할 때 그걸 모방을 하는 거죠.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성할 수 있는 거는 뭐 만약에 대화를 한다면은 아, 오늘 기분이 어때? 그러면은 그 다음 문장을 생성하는 거죠. 거기에 해당하는 대응할 수 있는 아까 다음 문장 생성도 학습의 범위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대화를 할 수 있고 이제 대화뿐만 아니라 이미지 생성도 될 수 있고 음악, 프로그래밍 이런 다양한 분야에 제가 자세한 이게 생성 얘기는 안 하겠지만 방금 언어 모델만 생각하셔도 굉장히 주요 개념을 다 갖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다음을 예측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 풍부해요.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요. 그래서 이 챗지피티를 혹시 활용해 보셨나요? 챗지피티를 써보셨, 네, 써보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잘 돼요? 잘 돼요?
안 됩니다.
네?
엉터리입니다.
잘, 잘 안 돼요? <laughs> 잘 되는 것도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장 생성이나 가끔 뭐 번역도 이제 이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할 수 있고, 어, 그런데요. 이 문장뿐만 아니라 이 일련의 데이터, 제가 아까 언어 모델이 뭐라고 그랬죠? 언어 모델이란 거는 다음 단, 어, 단어를 예, 다음, 다음에 나올 걸 예측하는 거예요.
다음 예, 언어
그래서 프로그램도 아까 자연어하고 형식적 언어를 여쭤봤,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언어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 프로그램 데이터도 엄청 많거든요. 사람들이 짜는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걔를 학습을 시키면은 이 문장이 아니라, 자, 이 프로그램을 짜는데 여기 가로가 나왔다. 그러니까 프린트가 나왔다. 이 단어가, 이게 또 단어거든요. 단어 나오면 그 다음에는 오른, 왼쪽 가로가 나와야 된다는 것이 늘 나오는 거니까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퀀스, 일련으로 되어 있는 거는 비슷한 방법으로 생성이 가는 거예요. 생성. 다음 단어의 예측. 굉장히 강력한 무기죠. 다음 단어를 예측한다는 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강력한 무기, 무기가 어, 되고 있습니다. 지피티 삼 점 오가 챗지피티고 이제 사로 가면서 이제 언어뿐만 아니라 언어 정보하고 시각 정보를 같이 섞어도 된다.
이제 학습을 언어만 가지고 했는데 이제 시각의 눈으로 보는 이미지나 영상이나 이런 것들 언어 정보랑 같이 이렇게 얼라인 이렇게, 이렇게 뭐라나 매핑을 해요.
네.
매핑, 매핑을 해요. 그래서 뭐 이거는 휴대폰 누군가 근데 일부러 그러니까 일부 일부가 아니라 일부는 사람이 얘는 휴대폰이야, 얘는 뭐 손, 손이 뭐 잡고 있어 이런 거를 이렇게 매핑을 해주면은 이제 이미지까지도 같이 생성에 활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시각정보 생성은 사실 좀 더 다른 방법들이 있는데 이제 그거는 나중에 다시 좀 보시고 일단은 언어 모델에 우리는 집중해서 오늘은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모델이 계속 모델이라는 게 아까 김 딥의 이 그 뭐죠? 행렬 행렬 말씀하셨는데 숫자도 그랬거든요. 이 숫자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숫자가 그 파라미터라고 여기 지금 첫 줄에 파라미터의 숫자인데 이 행렬에 들어가는 파람, 숫자가 백 조가 넘어가는 거죠. 백 조. 챗지피티가 요거의 오백분의 일이었었어요. 오백분의 일. 그러니까 지금 챗지피티 아까 잘 안 된다고 하신 거에 오백 배가 되는 게 에, 작년 삼월에 나와서 그게 챗지피티 포요. 포고 거기에는 어, multimodal 정보와 더 나은 기능들이 있는데 공짜는 아니라서 돈을 내시고 <laughs> 활용을 하셔야 돼요. 가지고. 아니면은 그 빙에 들어가서 빙에 가시면 체험을 하실 수 있어요. 빙에도 빙에 이게 묻어 있기 때문에
많이 비싼가요?
제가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돈을 내고는 있는데 얼마인지 뭐 얼마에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저 학생들은 쓰고 있어요. <laughs> 저는 안 쓰고. <laughs> 저는 시키기만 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이 시각 분야도 생성 모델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를 말로 치면은 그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그 예시인데요. 대표적인 게, 대표적인 모델 이름이 그 컴퓨터 프로그램 이름이 Stable Diffusion이라는 diffusion 모델이라고 하면 또 되게 사람들이 와 하는 <laughs> 이런 키워드가 되는데, 제가 여기에 남자 코리안 한국 팝스타, 어, 그 다음에 예쁜 뭔가 이렇게 그 보석을, 아니, 액세서리를 하고 있는 그런 남성 팝스타를 좀 그려봐. 이렇게 Korean K-pop 스타를 그리라고 했는데, 이게 근데 여기에 조건이 있었어요. 어, 반지는 끼지 마라. 반지는 나 싫으니까.
근데 이렇게 잘 이렇게 뭔가 입고 있는데 여기 보면 반지 끼고 있죠. 반지 끼지 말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했는데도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좀 이슈가 있긴 합니다.
음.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제가 어제 뭐 최근에 다시 들어갔더니 잘 이게 안, 그 사이트가 막혀 있는지 제가 안 되는데 아무튼 이 사이트에 <clears throat> 가서 여러 가지로 해보실 수 있고요. 이 부류로 뭐 이 오픈아이에서 내, 어, 음, 나온 DALL-E, DALL-E 쓰리, 뭐 DALL-E 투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시각 분야에도 이런 모델들이 있어요. 생성하는 모델들.